상락아정 두문동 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부장입니다. 아, 며칠 전에 저희 예, 정원에 차나무가 개화를 시작했습니다. 어, 추석 전에 예, 개화를 시작한 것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지금까지 이제 잊고 살다가 오늘 드디어 이제 예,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어, 두문동 정원에는 차나무가 아, 저기 보이는 이 녀석들이 다예요. 어, 한 대여섯 그루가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자라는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어, 전형적인 동향인데 소나무 밑에서 있어 가지고 아마 소나무 밑에 식물들이 잘 못 자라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주변에 철쭉들이 많아 가지고 철쭉에 덮여 있어 갖고 지금은 제가 어, 차나무를 좀 살리기 위해서 주변에 철쭉을 다 쳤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여유가 생겼는데 예전에는 이 철쭉에 다 덮여 있었어요, 차나무가. 그래서 이제 철쭉하고 양분을 이렇게 나누어서 하고 햇빛도 어, 잘 못 받고 소나무 밑에 있고 그래서 제대로 못 자랐는데 이거를 이제 옮겨 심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일단 이대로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좀 이제 그 덩치가 큰 애들은 놔두고요. 왼쪽에 덩치가 작은 애들 있잖아요. 작은 애가 있는데 얘들을 좀 캐가지고 내년 봄쯤에 적당한 곳으로 옮겨 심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 녀석을 저기 저 법당 앞으로, 법당 앞에 작은 화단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옮겨 심든지 아니면 이제 주차장 입구 쪽으로 옮겨 심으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좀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차나무는 동백나무 속이죠. 동백나무가 이제 보통 이제 십일월부터 어, 꽃이 피기 시작하잖아요. 남쪽에서 이제 따뜻한 데부터 이제 동백나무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에, 이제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좀 가야 피죠. 추우니까. 그래서 어, 한 시월부터 어, 빠르면 시월부터 보통 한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이제 삼월, 사월까지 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듣기로 저 이제 동백나무는 저 백령도까지, 우리나라 최북단이죠. 서안에, 서해안에서 최북단인 백령도까지도 피는데 거기는 한 오월쯤에 핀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는 좀 추워서. 어쨌든 어, 차나무는 동백나무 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을에 꽃이 핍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차나무 원산지는 아열대잖아요. 아열대는 일 년 내내 꽃이 핀다네요. 주로 이제 그 가을에서, 어, 가을에 꽃이 많이 피고요. 그 다음에 봄에도 이제 계속 이어서 핀답니다. 심지어는 이제 일 년 내내 피고 지고도 한대요. 조금씩. 근데 우리는 이제 그 아열대가 아니라, 어, 온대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어, 빠르면 구월 달부터 피기 시작해 가지고요. 어, 시월, 십일월이 성수기고 십이월까지 이렇게, 예, 핀다고 합니다. 따뜻한 남쪽에는 십이월까지 핀다고 하네요. 여기는 이제 제 생각에 한 구월, 시월까지 피고 십일월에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는 좀 금산이라 내륙, 중부 내륙이라 좀 추워요. 가까이서 차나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녀석인데, 예, 뒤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원래 이게 철쭉으로 가득 차가지고 얘들이 밀려가지고, 어, 어, 앞쪽으로 동향으로 밀려났습니다. 지금 이제 철쭉을 다 따져서 이제 공간이 생겼고요. 얘들이 좀 작은 녀석인데요. 이 녀석을 옮겨서, 어, 저 위쪽 이제 법당 앞에 상단에 화단이나 아니면 이제 입구 쪽에 좀 심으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큰 녀석들은 이제 여기에 그냥 놔두고요. 어, 이 꽃이 지금 피고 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녀석이 이제 폈네요. 이 녀석도 피었고요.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꽃과 열매가, 아, 동시에 만나죠. 개화를 안 했습니다만은 열매가 성숙하면서 꽃이 피는 이런 현상이, 예, 일어나죠. 예, 꽃눈이 많이 잡혀서 계속 피고 지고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도 폈고요. 여기도 안에 이제 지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예, 여기도 안에도 지금 피고, 여 위에도, 예, 하나가 폈네요. 아, 저 위에, 저 위에 지금 이제 백송이 있는데, 백송하고 이제 호두나무 사이에, 예, 삼 단으로 밭이 있어요. 그래서 맨 위에 밭에다가 지금 다, 아, 좀 정리를 한 다음에 그 흙이 좋거든요. 거기에다가 원래는 제가 이제 그 차나무하고 대나무를 심어 가지고, 예, 진짜 글자로 죽다원을 만들려고 했어요. 지금도 그 생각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은 좀 힘들고요. 내후년부터, 어, 좀 심어 가지고 묘목을 구해 심어서 한번 조성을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와, 어, 차나무가 조화를 이루어 가지고 어떻게 멋있게 만들 것인가를 이제 고민 중에 있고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우중에, 예, 추석 연휴 중에, 예, 차나무를 좀 여러분들께, 예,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예, 두문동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부장이었습니다. 삭, 낙, 아, 정.